<clears throat> 원래 겁나 걸리나 보다. 겁나 걸려. 와우. 와, 진짜 렉 오져. 와. 이, 이게 진짜 그건가 보다, 씨. 엄청나네. 와, 렉 봐, 진짜. 아, 이딴 게임 왜 해. 진짜. 아, 진짜 열받아. 이거 렉, 다른 사람들 렉 안 걸리고 나만 렉 걸리잖아. 스타일 망게임이야. 아, 다른 게임만 하면 이거 렉 안 걸리는데, 솔직히. 뭔데 이렇게 렉이 걸려. 아, 왜 나만 죽여. 나빴네, 사람들. 아, 진짜 열받네, 진짜. 야유를 해? 아, 야유 너무 밝아.
핸드폰이 썩어서 나 핸드폰 교체할 거야, 씨. 진짜 열받네. 열받네, 열받아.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. 삐용 삐용. 겁나 많이 걸려요, 렉이. 왜 걸릴까요? 자, 한번 C급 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C급 조합. 가쭈야. 아, 뭐야. 가쭈야. 쭈야. 뭐야, 이거 안 돼, 아, 안 되는 거야? 안 되는 거였어? <laughs> 타이거는 안 되구나. 좋아. 빰빰빰빰빰. 빰빰빰빰빰. 음, 팔백 원 부족. 팔백 원이 부족해요. 이런? 보급품 하나 가자. C급. 자, 일단 보석은 남겨두는 게 좋을 거야. 그러면. 와, 엘카드 이거 뭐냐? 와, M, H? 와우. 와우. 오, 레드가. 아, 레드, 우가. 아, 우가 뭐야. 왜 지금 나와? 우가 왜 지금 나와? 어, 우가 왜 지금 나와? 우가 왜 지금 나와? 우가가 왜 지금 나오냐?
우가가 지금 나왔어. 이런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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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다리, 미다리. 음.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렉이 걸려서. 아, 이상하다.